네.
스쿼트랑 그다음에 이제 팔굽혀펴기를 콤보로 묶어서 <laughs> 하시, 반복하시면 하체 상체 후들거리거든요. 그렇죠? 더 이제 매력 한 수풀 추가하게 되는 건데 앉아서 음란물만 보시면 이제 하체가 점점 이제
아, 네. 일단 아이가 스마트폰이 있다면 음란물에 대한 교육을 필수적으로 이제 예방접종처럼 맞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음란물에 오래 노출되면 가장 큰 문제가 성을 비인격적으로 인식하고 사람을 마치 성욕을 푸는 그 대상, 그 이상 이하로도 못 보거든요. 결국엔 사람을 생각할 때 유물론적으로 접근하는 거죠. 그 아이들한테 음란물은 성으로 돈을 벌기 위한 어른들이 만든 정말 자극적인 영상이라는 것, 음란물을 보게 되었을 때 어떤 심각한 위험성을 가질 수 있는지 애초에 호기심이 정말 뚝뚝 떨어지도록 충분한 설명을 해 주셔야 됩니다.
네. 음, 네. 음. 아, 뚝뚝 떨어지도록.
음. 어, 음란물을 볼 때 약물과는 관계가 없지만 약물 중독 같은 생화학 반응이 몸에서 일어납니다.
네. 음,
비정상적인 쾌락 자극이 계속적으로 지속되면 분별의 영역을 담당하는 전두엽이 줄어들면서 판단력도 떨어지고 결국 인간관계에 어려움을 겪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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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런 영상들이 성적 호기심과 성욕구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렇게 반론하시는 분도 있는데 실제로 성범죄자 중 대다수가 음란물 중독자고요. 수원 토막살인 사건의 범인 오원춘도 스마트폰에 칠백 장 이상의 음란 사진이 있었고 음란 동영상을 자주 시청했다고 진술을 했습니다. 또 곧 출소를 앞두고 있는 조두순도 마찬가지였고요. 만약에 음란물이 성욕을 정말로 해소를 해준다면 왜 어린아이들까지도 끔찍하게 성폭행을 했을까요? 저는 그러니까 결국 음란물이 왜곡된 성관념과 폭력성을 초래한다는 건 너무 많은 전문가들을 통해 이미 알려진 사실이고요. 행정안전부도 적당히 보는 건 괜찮다가 아니라 조금의 유익함도 없는 음란물을 아예 끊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예 그냥 그 호기심이 뚝뚝 떨어지게 하- 해주고 그렇죠.
네.
제가 뭐 비관적으로 보고 싶어서 보는 건 아니고 사실 막고 싶지만 부모들이 막히지 않는 게 또 이 혈기왕성한 나이에 우리 아이들 아니겠습니까?
네. 네.
막는 것만으로만 어, 해결책이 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음란물에 대한 부분은 부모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어, 물리적으로도 그리고 아이들에게 또 방법론으로도 좀 접근을 해서 설명, 설득을 들어가야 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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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이게 우리가 어차피 막아도 이미 우리 아이들이 태어날 때부터 디지털 네이티브잖아요.
네, 그쵸.
손안에 음란물이 직접 찾아오는 서비스죠.
네네, 네,
그리고 음란물을 본 경험이 있는 아이들을 정죄하는 태도보다는 일단은 잘 타일러 주신다는 자세가 필요로 합니다.
아이가 우연이라도 볼 수도 있거든요. 유튜브도 너무 많이 보고, 저도 맨 처음에 음란물을 보게 된 그 계기가 그냥 이메일을 열었다가 정말 너무 적나라한 영상들을 처음으로 접하고 굉장히 충격에 빠졌던 기억이 있거든요.
아, 아, 저희 세대 때 또 유난히 그런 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메일을 이렇게 열면은 이상한 영상을, 아, 그 피해자셨구나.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저도 피해자 중에 한 명이었는데.
네, 이메일이 정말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저도 뭐 경악을 금치 못했죠. 네. 그래. 네.
근데 우리가 어쨌든 아이들가, 아이들이 우연이라도 그런 영상물을 실수로 보게 되었을 때 일단 멈추고 스마트폰 혹은 피씨를 과감하게 끄고 햇빛이 있는 곳으로 아니면 불을 환하게 켜고 빛이 있는 곳으로 일단 저는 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좀 깊게 심호흡도 하고 음란물을 볼 때 내게 좋은 것이 하나도 없다는 걸 좀 마음에 상기하라고 알려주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음란물과의 전쟁을 이겨낼 수 있도록 응원하고 격려해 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제가 여기서 유경험자로 아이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게 뭐냐면, 이제 깊게 심호흡하고 스쿼시랑 그다음에 이제 팔굽혀펴기를 콤보로 묶어서 <laughs> 하시 반복하시면 예, 하체 상체 후들거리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사실 남자들은 더 멋진 몸매도 만들 수 있고, 그지 않나요? 예, 더 이제 매력 한 수풀 추가하게 되는 건데, 여- 그 청소년분들 자꾸 앉아서 음란물만 보시면 이제 하체가 점점 이제 소면처럼 얇고 흐물흐물해진다고요.
아, 네. 아, 네.
그래서 제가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은 거는 스쿼트 팔굽혀펴기 이거 같이 하시면 그 음란물로부터 벗어날 수 있어요.
제가 예전에 그 우리 연예인 중에서 강균성 씨가 혼전 순결에 대해 한참 얘기를 하고 다녔을 때, 어, 그분이 어, 뭐 어떤 그런 충동, 유혹이 있을 때마다 정말 소리를 이렇게 질렀던 <laughs> 그런 영상들을 봤거든요.
네. 어, 아, 네네, 맞아요. 아, 네. 아, 네네.
아! 이러면서 이제 이겨냈다고 하셨던.
예, 예. 어, 사실 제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뭐 성인물, 뭐 포르노나 성인 영화만 그런 영향을 끼치는 건 아니잖아요, 요즘에. 그죠?
네. 스마트폰이 있으면 매일매일 미디어를 통해서 잘못된 성교육을 받아요.
네.
우리가 따라 부르는 가요 속에 얼마나 선정적인 코드가 있는지 아이들이 모르거든요.
음. 아, 네.
의미도 모르면서 이제 가요 속에 그 선정적이고 음란한 가사를 흥얼거립니다.
네네. 네.
영화 드라마에도 이런 문란한 성에 대한 내용들이 정말 많이 내포되어 있거든요.
음, 저, 네.
또 심각한 건 웹툰, 팬픽입니다.
네.
물론 모든 웹툰과 팬픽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어, 우리 세대부터 그런 내용들이 담긴 팬픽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저도 에이치오티 세대였었고, 어, 그런 관련된 좀 동성애를 다루는 여- 그 팬픽들도 있었고요.
음, 네네네네. 아, 맞아요. 네네.
그러니까 제가 고등학교 성교육에 가면 특별히 여학생들이 끝나고 와서 선생님 저 이제 비알 안 볼게요.
네. 네.
이렇게 고백을 해요.
비알이 뭐죠?
브로맨스, 뭐 레즈비언에 관련된 브로맨스 보통 말하죠.
아, 브로맨스 비알.
이제 게이물 같은 걸 말씀드리는, 네.
아, 네네. 네네네.
이제 레즈비언이나 뭐 그런 관련된 웹툰 팬픽 같은 거를 여학생들이 많이 보는 편이고요.
음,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아이들이 성에 대해서 왜곡된 개념을 정말 온갖 미디어를 통해서 배우고 있고요.
음, 그죠.
청소년 때 이제 피임 방법이란 아니면 뭐 성병이 걸리지 않는 방법들을 지나치게 너무 강조하다 보면 또 이게 성관계를 부추기는 결과를 또 낳을 수가 있거든요.
네.
이거를 저는 한국에서만 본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살았던 다른 국가들에서도 많이 봤는데 또 그렇게 금지만 시키면 또 성욕이 너무 이상한 방식으로 <laughs> 분출되는 그런 경우도 생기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네. 세계적인 성교육의 트렌드가 정확히 두 개로 나뉘어져요.
아, 네.
첫 번째는 절제교육이라고 하죠. Only abstinence라고 하는 교육을 하게 되고, 이 안에는 생명 책임, 결혼의 소중함, 그리고 콘돔과 피임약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 정신적으로 아이들이 자제력과 성찰을 배울 수 있는 교육을 이렇게 abstinence 교육이라고 하고요.
음, 네. 음, 어, 네네네. 네.
세이프 섹스 교육은 콘돔과 피임약을 교육하고 합의와 거절을 배우고, 하지만 그 속에 어, 윤리와 도덕은 없는 교육입니다.
음, 아,
합의만 하면 청소년도 성관계가 가능하고 생식기 위주와 성관계에 대한 정보 전달만을 위주로 하고 있는 교육이 바로 세이프 섹스 교육이거든요.
음, 네네. 어, 어, 보통 이제 북유럽이나 이제, 이제 서구에서 많이 진행되는 그런 성교육인 것 같네요.
근데 이런, 네, 맞아요.
네.
근데 놀라운 거는 사실 우리가 어, 무슨 고리타분하게 그런 교육을 하냐라고 할 수도 있지만 뉴욕주 먼로 카운티에서 나는 지금 성관계 할 나이가 아닙니다라는 공익 광고를 계속적으로 티비와 라디오에서 통해 내보냈어요. Not me, not now라는 그런 슬로건을 가지고 교육을 했는데 놀랍게도 여학생들이 임신율이 감소를 했고 청소년들의 성행위도 십오 퍼센트가 감소를 했었거든요. 생명 배려 가정에 틀 없이 무분별하게 쏟아지는 성에 대해서 노출이 되다 보면 아이들이 조기 성애화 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미디어를 통해서 네 감정이 이끌리는 대로 해라, 그것이 사랑이다라고 세뇌당하는 아이들이지만 부모님으로서 단호하고 따뜻하게 이야기해 줄 수 있거든요. 사춘기 때 너가 책임질 수 없는 성관계를 하면 후회할 수 있어. 원하지 않는 임신을 할 수 있단다. 성관계는 결혼한 부모만이 누리는 최고의 축복이야 라고 부모님께서 가장 확신 있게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어린 자녀들한테 콘돔과 피임약만이 만능 열쇠인 것처럼 알려주지 마시고요. 아이들이 건전하게 양지로 나와서 이성교제할 수 있는 방법과 이성을 배려하고 책임질 수 있는 행동하는 법부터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이거는 저의 개인적인 정말 얘긴데요.
음,
<laughs> 부끄럽지만. 음, 저는 가정에서의 가장 좋은 성교육은 부모님이 부부가 보여주는 교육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네. 네. 네.
부부가, 네, 부부가 서로를 배려하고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
아, 그쵸, 그쵸. 네네.
그래서 저희 부부는 이렇게 뭐 물 한 컵을 떠다 줘도 억지로라도, <laughs> 여기서 포인트는 억지로라도입니다.
음, 그쵸. 네. 네.
<laughs> 억지로라도 말하는 것을 꼭 고맙다고 얘기를 하게끔 생활을 하거든요.
어, 네. 네. 아, 네.
아이들 앞에서도 부부가 같이 손을 잡고 같이 허깅하고 또 스킨십을 하는 모습들을 아이들과도 함께 부부가 하는 것들을 보여주는 것도 결국엔 부부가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는 모습, 기쁜 마음으로 아이들을 정말 양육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이게 아이들한테 차곡차곡 쌓여서 아이들이 나중에 먼 미래에 결혼과 가정, 출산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를 품게 하는 좋은 롤 모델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음, 아, 네, 네, 음, 네네, 어, 네,
제가 정말 친한 성교육 강사님이 계세요. 그 강사님께서 한 대안학교에서 교육을, 성교육을 하셨던 이후에 있었던 일인데요.
네네,
한 여학생이 생리가 시작이 된 줄 모르고 이제 교실 의자에 앉아서 한참 공부하다가 일어났는데 교복 치마에 생리 혈이 이제 묻어 있었던 거죠.
네, 네, 음, 네네,
근데 그 당시가 이제 선생님이 교육하시고 난 이후에 있었던 일인데 그거를 그때 뒤에서 봤었던 한 남학생이 자기가 입고 있었던 그 후드 집업 있잖아요.
어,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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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그거를 이렇게 벗어서 잽싸게 그 여학생 허리에다 이렇게 둘러줬다는 거예요, 뒤에서. 그때 이후로 그 남학생이 학교에서 엄청난 매너남으로 인기가 많아졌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 네네, 네, 어,
그러니까 제가 <laughs> 이 사례를 항상 그 학교에서 성교육 때 얘기를 해요.
아, 네, 네,
그럼 아이들이 여학생들이 막, 아!
네,
막 소리 지르고 막 입 막고 난리가 나거든요.
아, 아, 네네네, 아, <laughs>
네, 남학생들은 상대적으로 좀 시큰둥합니다. 근데 저는 이게 성교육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제대로 된 성교육이 되면 아, 아이들이 사람들을 존중하고 상대를 배려할 줄 아는 아이로 큰다고 저는 확신해요.
아, 아, 네네네, 네, 네.